이십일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이 사사기는 이것을 읽어내면서 우리의 그런 삶과 너무 동일하구나, 우리의 인생의 모습을 그대로 성경에서 보여주고 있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면 참 좋습니다. 아비멜렉까지 포함한다면 열세 명의 그런 사사가 나오지요. 목장이 이렇게 세워지는 그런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목자가 잘 서면 거기에 속한 그런 그 목원들과 공동체가 얼마나 힘을 얻으면서 평강 가운데 있는지, 영적인 그런 지도자가 또 잘 세워지면 얼마나 함께 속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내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세 명의 사사 또는 열두 명의 그런 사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나서 사사기는 두 편의 에피소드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는 십칠 장과 십팔 장 두 장에 걸쳐서 하나 나오고, 두 번째 에피소드가 이제 십구 장, 이십 장, 이십일 장 이렇게 나오죠. 오늘 본문이 십팔 장 후반부에 있으니까 첫 번째 에피소드를 마치는 그런 그 내용입니다. 에피소드, 마치 드라마와 같이 한편의 그런 그 상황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어떤 내용이 나올까요? 사사기 시대 때 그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를 그냥 보여주는 것입니다. 미가라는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어떻게 살았는지 그 내용을 보여주는데 이 영적으로 좀 무너진 그런 삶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보면 어, 이게, 이게 뭐지? 어떻게 이렇게 망가질 수 있지? 이제 그렇게 이제 보게 되죠. 멀쩡한 가정이었어요. 어머니도 있고 자녀도 있고, 그리고 뭐 생활도 그냥 넉넉히 하는 것 같고 사업도 그냥 잘 되는 것 같은데 한번 영적으로 이렇게 무너지니까 야, 사람이 이렇게 허망하게 무너질 수 있나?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정말 뼈대도 없이 이렇게 삶을 살아갈 수 있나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이제 보여주고 있죠. 한번 그래도 여러분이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는 드라마를 한번 이렇게 보는 그런 그 마음으로, 마음으로 그냥 한번 십 장, 십팔 장을 한번 읽어보기 바랍니다. 이 내용을 보면서 우리는 그 마음 가운데 결심을 해야 되죠. 야, 이게 신앙을 한번 이렇게 버린다는 거, 우상을 한번 이렇게 집으로 가져온다는 거, 이게 이렇게 너무 엄청나게, 엄청나게 결국 우리의 그런 삶을 무너뜨리고 결국 저주받은 그런 삶을 살게 하는구나. 미가의 집에서 우상을 가져오고 제사장을 이렇게 어설프게 세웠는데 단지파가 와가지고 그 사람을 또 뺏어갑니다. 제사장도 뺏어가고 우상도 뺏어가고, 그러면서 단지파 사는 그런 모습도 너무 허무하게 그냥 보이는 거예요. 멀쩡하게 열심도 내고 열정도 내면서 살고 있는데 야, 이건 아니지 하는 그런 그 모습으로 그냥, 그냥 그렇게 에피소드가 끝나고 있습니다.
우리의 그런 삶 가운데서도 굳건하게 신앙을 세우지 못하면 이렇게 될 것이다. 그렇게 가르쳐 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야, 세상 다 똑같네 이렇게 하지 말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 지킬 것을 잘 지켜가는 그런 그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우상이 있다면 버리는 그런 그 마음을 강하게 그렇게 가져야 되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평강으로 인도하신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를 평강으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 것을 지키려고 노력하면, 그리고 우상을 버리려고 노력하면. 우리 시대가 사사기와 비슷한 그런 시대니까 우리 시대에는, 우리 시대에는 정말 버릴 것도 좀 많이 있고 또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지켜야 될 게 많이 있습니다. 요즘 시대는 뭘 이렇게 지키기보다 벌써 이렇게 무너지고 버린 그런 시대거든요. 이렇게 예의를 버리고 형식을 버린 그런 시대란 말이에요. 사실은 예수님이 오셨을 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한테 얼마나 많은 야단을 치셨습니까? 위선을 버리라는 거거든요. 형식적인 것을 버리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이미 이렇게 버려진 시대란 말이에요. 버려져서 이렇게 엉키는 시대예요. 제가 오늘 아침에 넥타이를 맬까, 넥타이를 매지 말까 이렇게 좀 고민을 한번 했습니다. 자연스러운 게 좋지. 그래서 안, 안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어차피 또 이제 버린 시대니까 아마 다른 교인들도 안 할 것이다. 안 하니까 나도 안 할 수 있지만 그냥 상징적으로 해야지. 그냥 뭐 넥타이를 맨다고 대단한 것도 아닌데 나는 더 그냥 마음을 새롭게 했다 이런 마음으로 그냥 나가야지. 그런 마음으로 그냥 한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데 이 시대가 워낙 버리는 시대란 말이에요. 이 시대가 워낙 예의를 안 차리는 그런 시대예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하나님 것까지 버리는 시대거든요. 쉽게 버리는 그런 시대예요. 하나님의 것을 지켜내지 못하는 그런 시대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것을 잘 지켜내면 하나님이 바로 우리를 주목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진실된 그런 그 마음으로 하나를 딱 지켜내면 하나님께서 열 가지 축복을 그냥 부어주십니다. 왜냐하면 시대가 그러지 못하니까. 시대가 그러지 못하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하나 지켜내면 하나님이 그냥 축복하시는 거예요. 특별 새벽기도 이거 하기 어려운 시대예요, 점점. 그러니까 우리가 하면 하나님이 완전히 주목하시죠. 아, 미국 교회도 보세요. 특별 새벽기도 한다는 그런 얘기 들어봤습니까? 한 번도 안 할걸요? 삼백육십 일도 안 하고 그냥, 그냥 몇 년 동안 안 할걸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하면 이 주목이 되는 거예요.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 것 하나 이렇게 지켜내면 거기 하나님께서 열 가지 축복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면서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개인의 그런 삶 가운데서 바라보면서 내가 신앙적으로도 버린 것은 무엇이냐. 이 버린 것을 자꾸 새롭게 세워서, 세워서 하나님의 주목을 받고 축복을 받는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 특별 새벽 기도 때 우리가 책을 하나 하는데 미리 광고에서 책을 쫙 나눠주고, 아, 그럼 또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책을 구하기 어렵더라고요. 제가 한국에서 사오려고 그랬는데 어려웠어요. 그래서 그냥 아, 내가 요약해서 줘야 된다. 요즘엔 또 책 읽으라 해도 읽기 어렵다. 책 하나 주면 질려서 안 한다. 그래서 그냥 요약본으로 항상 딱 줘야지 이렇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제가 오늘 끝나면 하는 그런 내용을 요약으로 딱 정리해서 여기 나눠주겠습니다. 요약본 한번 이렇게 보세요. 오래 안 걸리니까 몇 분이면 그냥 볼 겁니다. 그래서 그냥 그 책에 있는 그런 스피릿 한번 받고 함께 생각해보는 그런 시대가 되면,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런 내용은 제목이 치유하는 그런 교회입니다. 치유하는 교회. 더규 뮤렌 목사님이 쓴 그런 그 책이지요. 이걸 뭐 그냥 보면 저도 이런 책을 안 봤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뭐 제목도 그렇고 난 아유 그냥 그렇다 그러고 넘어갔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가정교회에서 추천을 했고 또 특별히 심혁진 목사님이 아, 이 책 정말 좋은 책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음에 또 읽기로 하고 그래 잘 읽어봐야지 그렇게 이제 마음을 먹었죠. 이 치유하는 교회의 그런 기본적인 포인트는 이 교회가 치유하는 것에 비전과 권능을 가져야 된다. 비전과 권능을 회복해야 된다. 이제 그런 논지를 가지고 쓴 책입니다. 왜 치유해야 되는가? 여러분 주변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주변에 상처받은 사람이 있습니까? 많이 있죠. 육체적으로 상처받은 사람도 많이 있지만 현대인 가운데는 정신적으로, 마음적으로, 심리적으로 상처받은 사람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이게 많은 정도가 제가 어렸을 때보다 지금 나이가 성장해서 보니까 이게 이제 뭐 몇십 년이 흘렀는데 점점 많아지는 거예요. 상처받은 그런 사람들이. 우리도 알잖아요. 그래서 병도 정신병이 이제 굉장히 일반화되면서 그렇게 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 자꾸 우울하다 그러니까 이 우울증이 모든 평범한 사람한테까지 감기처럼 오는 거예요. 저는 잘 우울한 경우가 없어요. 잘 없는데 아, 저도 가끔은 아, 정말 우울해지네 그런 때가 있단 말이에요. 뭐 순간적으로 하면서 지나가는데 뭐 거의 없어요. 저의 삶 가운데. 근데 자꾸 우울한 그런 분위기가 있으니까 저도 아, 나도 뭐 우울한 기분이 드네. 그럴 때가 순간적으로 있단 말이에요. 이게 뭐 너무 일반화되어 있거든요. 뭐 퍼센트를 했을 때 뭐 반도 넘는다, 사분의 삼이다. 현대인은 다 조금씩은 질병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쉽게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어떡할 거냐고요? 어떡할 거냐고요? 누가 고치냐고요? 그래서 이 교회가 이 아파하는 그런 사람, 우울해하는 그런 사람, 이 모든 것에 대해서 치유하는 그런 권능과 비전을 회복해야 된다. 이제 그런 논지를 가지고 쓴 책이에요.
어떻게 이 목사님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을까? 본인이 아팠던 거예요. 어떤 걸로 아팠을까요? 조울증이 걸렸대요. 조울증. 본인이. 조울증이 뭡니까? 기쁘다가 우울해지는 거예요. 본인이 걸린 거예요. 수년 동안 계속적으로 약을 먹은 거예요. 그 가운데 목회를 한 거예요. 야, 그 목회가 어떻게 됐을까요? 목사님이 조울증이 걸려가지고 뭐 기쁘다가 웃다가 막 슬퍼지는 거예요. 이게 그냥 반복되는 일을 계속적으로 겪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됐을까요? 목사님이 결국 수년 내에 계속 이렇게 고민, 고민을 하고 고생하다가 결국은 그 병을 고쳤습니다. 본인이. 고치면서 이제 이, 부, 이 부분을 잘 케어해야 된다는 건 생각을 이제 많이 했어요. 거기다가 딸이 뇌성마비였어요. 야, 이게 정말 어려운 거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애를 가지면 한번 생각해 보잖아요. 우리 애가 장애인이라면 어떻게 될 것이냐 한번 생각해 보잖아요. 그래서 뭐 태어나면 엄마들이 뭐 손가락도 보고 손가락은 괜찮나 발가락은 괜찮나 이렇게 다 한번 본다 그러잖아요. 진짜 그렇잖아요. 애 낳으면 어디 이상이 없을까 자꾸 이렇게 살피게 되죠. 그런데 뇌성마비야. 뇌성마비는요, 처음부터 처음부터 이렇게 딱 눈에 볼 때 어? 정상이 아니구나 하는 걸 느끼게 되거든요. 그 아이를 꾸준하게 이렇게 잘 양육을 한 거예요. 하면서 이 치유하는 것에 대한 그런 실제적인 그런 그 삶 속의 practice를 계속 하게 된 거죠. 근데 그 과정을 교회가 함께 치룬 거예요. 목사님에 대해서도 목사님의 가정에 대해서도 함께 교회가 마음이 열려서 함께 치유하는 그런 과정을 겪은 것이죠. 교회는 어떻게 됐을까요? 교회는 교회는 엄청나게 부흥을 한 거예요. 그냥 부흥한 정도가 아니라 어떨 때는 그냥 일 년에 두 배로 그냥 너무 커졌대요. 두 배로. 일 년에 두 배. 그래서 정말 정말 커진 거예요, 교회가. 그게 놀랍죠. 목사님이 조울증이래. 그리고 따님은 뇌성마비래. 그럼 벌써 한국 사람들은 거기에 많이 이렇게 움츠러들거든요. 근데 이 교회는 너무 빨리 성장을 해가지고 교회 새신자부나 뭐 등록받는 그런 사람이나 또 새로운 사람들을 교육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사람들은 늘 지쳐 있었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빨리 부흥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소문이 나니까 그냥 막 몰려든 거죠. 그래서 여러 번에 걸쳐서 새신자를 좀 천천히 받아야 된다. 등록을 좀 천천히 받아야 된다. 뭐 그런 얘기를 이제 했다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거죠. 하나의 그런 메시지, 하나의 메시지를 정확히 가진 거예요. 우리 교회가 치유하는 교회가 돼야 된다. 아픈 사람에 대해서 돌봐야 된다. 이런 이제 생각을 이제 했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일 장, 이 장, 삼 장 요거 간단하게 제가 요약을 하겠습니다. 일 장에 보면 일 장에 왜 교회가 치유하지 못하는가 그런 제목으로 되어 있어요. 이 장은 교회가 치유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가. 세 번째, 치유하는 환경을 만들기.
여러분, 우리 교회는 치유하는 그런 교회입니까? 우리 교회는 어떻습니까? 할렐루야. 아, 우리 교회는 치유하는 교회입니다. 그렇게 말하면 좋겠는데 또 마음속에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죠. 아, 우리 교회는 잘 치유하는 그런 교회일까? 아픈 사람, 특별히 마음적으로 정신적으로 아플 때 그를 잘 치유하는 그런 교회가 될까? 잘 못하는 그런 경우가 세 가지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너무 열심을 낸대. 지나친 열심. 누가 이렇게 아프다 그러면, 아프다 그러면은 이렇게 덮어주고 이렇게 좀 넘어, 넘어가고 기다려주는 그런 영성이 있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누가 자살을 하려고 그랬다. 우리 교회 아직 그런 경우는 없는 것 같아요. 뭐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있을 수 있겠지만 크게는 없었던 것 같아요. 누가 자살을 하려고 그랬대. 자살 사, 이제 소동이 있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할까? 아, 많이 묻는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자꾸 쫓아가서 왜 그랬니? 뭐 이 사람 물어보고 저 사람 물어보고 또 소문이 나고 뒷말이 나고 이제 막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예. 두 번째 내용이 말을 너무 많이 한다는 거예요. 교회는. 교회는 말이 많다. 우리 다 느끼잖아요. 그죠? 뭐가 있으면 말이 돈다. 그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 교회도 작은데 뭐 있으면 말이 돈다. 그것 때문에 상처받는 사람 꽤 있거든요. 아, 벌써 또 그랬어? 벌써 다 알아? 아, 이게 뭐 사람을 불편하게 하는 거거든요. 말이 많다. 사람을 이제 받아줘야 되는데 이 받아주기가 좀 어렵다는 거예요. 이 정신적인 것도 마찬가지지만 과거가 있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과거가 있을 때. 예를 들어서 한 사람이 들어왔는데 전과자래. 더 심하게는 살인자래. 어떡하겠습니까, 여러분? 살인자인데 마음을 회복했어요. 회개했어요. 그래서 마음을 이제 깨끗하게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려고 우리 교회에 온 거예요. 어떡하겠습니까? 살인자를 받아주겠어요? 과거니까 괜찮다. 그러고 그냥 넘어가겠습니까? 보면 괜히 움찔하면서 자꾸 신경이 쓰이겠습니까? 이 목사님이 솔직히 고백하는 거예요. 본인 교회에 살인자가 왔는데 자기가 움찔하면서 둘이 자꾸 만나서 상담하려고 그러는데 피했다는 거예요, 초반에. 어, 자꾸 신경이 쓰이더래요, 과거가. 신경이 쓰이면서 어디다 둘이 있을 때 혹시, 혹시 그러면서 자꾸 마음이 피해지게 되더라는 거예요. 이게 다 사람 마음 아니에요. 저도 아마 모르겠습니다. 그러겠죠? 인상까지 거기서 이렇게 험하다 그러면 괜히 둘이 있는 게 좀 겁나고 혹시 그러면서 괜히, 괜히 두려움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이, 이렇게 되면 이게 안 된다는 거죠. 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교회도 이 세상에 흐르는 그런 문화나 세상에 흐르는 그런 말들을 그냥 이제 가져와서 쉽게 말해버린다는 거죠. 무슨 일이 있대 그러면 그건 이렇게 해야 돼. 무슨 일이 있대 그러면 그건 이렇게 하면 좋대. 이게 성경적이지도 않고 하나님의 뜻도 아닌데 쉽게 처방하고 쉽게 말하는 그런 분위기가 교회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치유가 안 된다는 거죠.
치유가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교회가 치유하지 않으면 정부가 치유할까요? 학교가 치유할까요? 어떻게 될까요? 교회가 치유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파하는 사람은 더 아파하면서 더 아파하면서 어려워지겠죠. 그리고 계속 버림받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버림받는 경우. 예가 몇 가지 나오는데 목사님이 우울증에 걸리니까 옆에 있는 교회죠. 이 더그 목사님이 목회하는 곳에서 옆에 있는 그런 교회인데 우울증 걸렸다니까 교회가 바로 회의를 하더니 목사님을 해고시켰다는 거예요. 뭐 그럴 수 있겠죠? 그죠? 목사님이 우울증 걸려서 힘들어하면 목사님, 목사님이 목회는 못 하시겠습니다. 그럴 수 있겠죠. 그러지 않겠어요? 제가 막 우울증 걸려가지고 너무 막 그렇게 힘들어하면 여러분들은 저를 어떻게 하겠어요? 제 설교를 잘 듣겠어요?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뭐 해고하는 게 자연스러운 건데 교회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요? 본인이 경험했으니까. 본인이 우울증도 아니고 본인이 조울증에 걸렸었는데 교회가 그것을 잘 받으면서 함께 사람이 치유될 수 있다는 확신 속에 딱 서가지고 치유하는 교회를 선명하게 나갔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부흥이 되는 게 일 년에 두 배, 이게 몇 번에 걸쳐서 두 배가 돼서 아, 우리 교회 이렇게 너무 빨리 사람 받으면 안 된다. 조금 천천히 받아야 된다고 몇 번 의논을 했다는 거예요. 사람이 안 와서가 문제가 아니라 너무 많이 와서. 그냥 쉽게 버려지는 거죠. 예, 버려지는 거죠. 사람들은 숨어가고요. 사람들은 숨는다는 거예요. 조그만 상처가 있으면 여기서 말하면 안 돼. 교회에서는 조용히 해야 돼. 그래서 그냥 숨긴다는 거예요. 마치 숨바꼭질을 하듯이 숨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교회가 사람을 치유하지 않으면 사람은 버림받게 되고요. 마지막은 어떻게 됐습니까? 마지막은 교회가 외면당하겠죠. 처음엔 교회가 사람을 못 받아줬는데 마지막에는 사람들로부터 교회가 외면당하, 외면당하게 되는 그런 결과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일주일 내내 한번 생각해 봐야죠. 우리 목장에서, 우리 교회에서 치유하는 곳이 돼야 된다. 사람들 잘 치유해야 된다. 방법이 있을까요? 뭐 너무 많이 제시를 했더라고요. 너무 많이. 이 삼 장 전체는 치유에 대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개인의 성도는 이렇게 돼야 된다. 교회는 이렇게 돼야 된다. 또 치유하는 환경을 가지려면 이런 변화가 있어야 된다. 또 교회가 치유하는 교회가 되려면 이런 일곱 가지 단계를 거쳐야 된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를 제시하고 있어요. 본인들이 임상으로 해본 거고 성공한 그런 예죠. 성공해서 완전히 다른 교회 모델을 한번 이렇게 제시해 주는 거죠. 우리가 자꾸 귀 기울일 그런 필요가 있지요. 그래, 사람을 치유한다는 것이 어떤 것이냐, 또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냐 한번 잘 생각해 볼 그런 필요가 있지요.
이것도 많이 나누면 힘드니까 딱 두 가지만 나누겠습니다. 성도가 할 일은 무엇일까? 우리 적용해야 되죠. 성도가 할 일 첫 번째, 무슨 일이든 기꺼운 마음으로 책임져야 된다. 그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그래, 다른 사람에도 좀 책임을 갖자. 믿음의 가족인데 우리가 서로 책임을 져주자. 이런 마음을 한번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두 번째, 즐거운 마음으로 사랑을 실천해야 된다. 우리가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그죠? 우리 하나님 사랑하고 또 믿음의 가족을 잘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있죠. 그 있는 마음을 그냥 구체적으로 실천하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해야 되는 거 우리가 아는데 그 사랑을 그래서 삶 속에 실천해보자. 실천의 그런 그 마음을 자꾸 가져서 실천하는 그 영성을 갖는다는 거예요. 세 번째는 교회니까 신앙을 기본으로 해서 무엇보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성도가 할 일입니다. 교회가 할 일, 이것도 세 가지인데요. 한번 간단하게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변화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게끔 이끌어야 된다. 교인 전체가 치유에 대해서 이렇게 그 마음을 갖도록 교회가 함께 그렇게 리더가 인도하고 또 함께 교인도 전체적으로 그래, 변화를 갖자. 우리 목장의 변화를 갖자. 우리 교회의 변화를 갖자. 사람을 더 받아주자. 이런 변화를 자꾸 더 이렇게 무브먼트로 이끌어 가야 된다는 것이죠. 또 변화를 위한 에너지, 즉 소망과 희망의 불을 당겨서 믿음이 폭발하도록 하면 변화는 시작된다. 교회가 계속적으로 소망과 희망의 불을 당겨서 믿음이 이렇게 폭발하도록, 자꾸 믿음을 더 크게 갖도록 하면 그러면 변화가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 교회적으로 볼 때 변화를 위한 그런 구체적인 이제 계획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뭐 계획을 어떻게 세우는지, 그 단계별로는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까지 다 한번 제시를 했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갑자기 생각하는 것은 어렵고 우리 이런 그 마음 가운데 딱 한 가지 마음의 메시지를 정확히 가지면 좋겠습니다. 그래, 우리 목장이 치유하는 그런 목장이 돼야 된다. 아픈 사람은 계속 많아진다는 거예요. 정신적으로 마음적으로 아픈 사람은 계속 늘어날 것인데 우리가 치유하는 그런 목장이 돼야 된다. 우리 교회 전체적으로 치유하는 노력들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마음을 이제 가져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마음을 가지면 하나님께서, 이거는 복음의 본질하고도 맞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그런 삶을 축복하시면서 더 풍성하게 우리 그런 삶 가운데 기쁜 일, 행복한 일, 좋은 일이 많아지도록 인도한다는 거예요. 자, 오늘도 말씀과 내용 가운데서 함께 기도 제목을 붙잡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회기를 시작했는데 개인의 삶이 새롭게 될 수 있도록, 개인의 삶 가운데서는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 것을 잘 지켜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교회적으로도 새롭게 해주시도록, 우리 교회가 계속적으로 치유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목장이 함께 치유하는 그런 목장 될 수 있도록, 그래, 치유하는 목장 만들어야 되지, 어떻게 하면 좋을까 구체적으로 생각하면서 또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새로운 회기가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안전을 지켜주시고 더 은혜롭게 하시고 우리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보살펴 주셔서 더 은혜가 넘치는 가운데 주의를 더 잘 감당하는 회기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기도 또 열심히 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은혜와 소망을 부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한 가지를 지키면 하나님께서 열 가지를 축복해 주실 것인데 하나님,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을 점검하고 더러운 것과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과 우상적인 것은 다 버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서 꼭 지켜야 되는 것, 계명을 지켜가고 말씀을 지켜가고 믿음을 지켜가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더 풍성히 받는 복된 하나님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적으로 생각해 볼 때 우리 교회가 더 사람들을 잘 받아들이고 치유하는 교회가 되어야 될 텐데 하나님, 우리의 그런 그 마음 가운데 믿음을 굳게 가지며 예수 그리스도의 그런 사랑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잘 받아주는 복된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치유받고 내가 마음이 평강하고 내 마음과 모든 생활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안전하고 다른 사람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복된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교회로 들어오는 모든 사람들이 소망을 가지고 들어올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 변화를 받으며 치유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은혜 가운데서 또 새로운 회기가 펼쳐집니다. 우리의 그런 사업이 복되게 하시고 우리의 개인의 삶이 평강하게 하시고 건강하게 해주시고 사고도 없게 해주시고 하나님, 주님이 주시는 축복 가운데서 우리의 그런 삶이 더 소망과 은혜와 부흥으로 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한 마음으로 또 모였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마다 지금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지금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오늘 하루에 그런 살아갈 능력과 일주일을 살아갈 그런 능력과 한 달을 살아갈 능력을 풍성히 부어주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 우리의 그런 목소리에 귀 기울이시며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그런 말씀과 지혜를 부어주시는 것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더 굳건하게 믿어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